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형배입니다. 검찰과 경찰의 수사 권한을 조정하는 검찰개혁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이 환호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는 새날이 시작됐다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각이 다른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제도도 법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생각을 듣는 것이 법과 제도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하지만 논리도 없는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면 그 다른 생각은 존중받을 수 없습니다. 최근 검찰개혁 법안에 불만을 내뱉고 사직서를 낸 검사 출신 김웅 법무연수원 교수의 글이 거기에 해당합니다. 김웅 검사의 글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법률과의 정밀한 논리는 없고 정치적 마타도어로만 도배된 그런 글이었습니다.
이 법안들은 개혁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더 불편해지며 수사기관의 권한은 무한정으로 확대되어 부당합니다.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지고 있어서 권한이 무한정으로 확대되었을 때는 부당하지 않고 경찰이 수사권을 가져가는 것은 부당하다니 정말 말인지 막걸인지 모르겠습니다.
검찰 개혁이라 속이고 결국 도착한 곳은 중국 공안이자 경찰공화국입니다.
지금까지 검찰공화국이어서 검찰이 중국 공안처럼 굴어서 수사권 일부를 분리해 경찰공화국도 검찰공화국도 아니게 만든 것이 이번 검찰개혁 법안입니다. 경찰이 가지면 나쁘게 쓰고 검찰이 가지면 좋게 쓸 것이라고 하는 이런 발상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고향이 아니라 북쪽을 향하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고향은 검찰개혁을 말할 것입니다. 법안의 불완전성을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대체 북쪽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자신들의 이익에 배치되면 곧바로 사회주의나 북한과 연계시키는 검찰의 고질적인 병폐가 나온 것입니다. 김웅 씨 스스로가 밝혔듯이 자신은 평생 명랑한 생활형 검사로 살아왔다고 합니다. 자잘한 범죄를 다루는 생활형 검사조차도 이처럼 수구 꼴통의 태도를 갖고 있으니 검찰개혁법안 통과시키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더 강하게 듭니다. 김웅 전 검사는 지금 TV에서 상영되고 있는 검사 내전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의 원저자입니다. 대중적인 영향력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한국당과 보수 언론은 김웅 전 검사의 발언을 반복 인용하면서 검찰개혁 법안을 계속 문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시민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김웅 전 검사의 글을 이건 논리도 없고요, 진정성도 보이지 않는 이른바 빈 깡통 같은 것입니다. 법이 통과돼서 되돌릴 수 없는데도 한국당과 보수 언론이 반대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민주당의 성과를 최대한 깎아내려야 선거에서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선거용이 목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법칙적으로 확인했습니다. 보수 언론과 한국당이 문제 삼는 법안이라면 우리들 보통 시민들에게는 대개는 좋은 법안입니다. 중국 공안, 북한 운운하는 전직 검사가 흥분해서 공격하는 법안이라면 저는 그것이 좋은 법안이라고 봅니다. 물론 검경 수사권 조정의 취지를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추가적인 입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음번 정치브리핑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